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새 힘을 얻는 귀한 은혜가 가득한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오늘 본문은 노년 다윗의 연구 논문 발표 같은 느낌을 줍니다. 연구 주제는 의인의 생애입니다. 연구 기간은 어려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전 생애를 바쳐서 의인에 대해서 연구했고 오늘 본문에서 그 연구 내용의 결과를 발표합니다.
의인에 대한 연구는 누가 의인인지 정의를 내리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은 의인의 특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의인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사람이다. 또 의인은 입이 지혜롭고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의인이 어떤 존재인지 정의한 다윗은 의인이라 생각되는 사람의 삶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발표합니다. 다윗은 의인의 생애 중에는 버림받는 일이 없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의 삶에는 걸식함이 없었고 오히려 복을 받는 인생을 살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의 모든 걸음에 실족함이 없었다 라고도 말합니다. 실수가 없는 인생, 참으로 복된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복된 인생을 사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늘 은혜를 베풀며 살아온 결과일까요? 선한 행동에 대한 대가일까요? 다윗은 의인의 삶에 복이 임하는 것이 단순히 선한 행동, 어떤 행위에 대한 결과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의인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의인의 인생에 실족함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손이 의인을 붙들고 있기에 행여 발이 꼬여 넘어질 뻔하더라도 결코 넘어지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인생을 돕기 위해 다른 누군가를 붙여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환경이나 상황, 물건 따위를 사용하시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손으로 의인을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의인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 분이며 의인은 그 손을 잡음으로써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하나님의 손을 잡는다는 것, 그것의 다른 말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말입니다. 손을 잡는다, 의지한다, 조금은 추상적으로 다가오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손을 잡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어떤 모습일까요? 삼십사 절 초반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칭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여호와라는 칭호는 언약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 여호와를 바라라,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바란다라는 것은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여호와를 바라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기를 기다리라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윗은 도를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길을 지킨다라는 것이죠. 길을 지킨다라는 것은 언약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보며 나도 저 길로 가면 어떨까 하는 유혹에 빠지지 않고 언약의 길 위를 떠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전 생애를 바쳐서 의인의, 의인의 생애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연구 결과 의인은 하나님의 손을 잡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가 약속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자이며 그런 의인의 발걸음에는 실족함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의인의 한 걸음 한 걸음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인생, 정말 멋진 인생 아닙니까? 불확실한 미래와 그로 인한 이러한 불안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는 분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세상은 우리가 조금만 실수해도 안 될 것처럼 우리를 몰아붙이고 불안하게 만들지만 하나님께서는 넘어져도 엎드러지지 않게 하십니다. 참된 평안은 세상에서 실수하지 않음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잡을 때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의 손을 잡읍시다. 의인에게 약속된 참 평안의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의 손을 잡음으로 의인에게 약속된 은혜를 누리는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삶이 주는 여러 가지 압박 때문에 발걸음이 무거우신 분들이 많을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발걸음을 가볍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손에 가득 쥐고 있는 걱정, 근심, 어려움, 불안함 이런 것들 내려놓고 이 아침 하나님의 손을 잡기를 결단합시다. 주님 의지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주와 손잡고 동행함으로 참 평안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손으로 붙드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다윗의 삶을 전, 전생애를 통해서 연구한 결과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자신이 손에 쥐고 있었던 수많은 불안함, 어려운 것들, 힘든 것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손을 잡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손을 잡을 때에 세상에선 경험해보지 못한 참된 평안이 시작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주님 손을 잡음으로 그가 걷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동행하시고 주의 손으로 굳건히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